안녕하세요. 콜라보 방송 신현림TV의 신현림입니다. 시집 곧 출간 마무리 끝물이라 28일까지 한 번 더 영상 삭제되면 계정 폭파가 됩니다. 사과 커피 TV도 경고 두 번째 감옥이거든요. 그래서 신현림 여행사가에 올린 영상도 봐주세요. 디자이너가 넘긴 후 적극적으로 운영할 테니 이해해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응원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반드시 우리가 봐야 할 영상입니다. 봐주시고요. 고맙습니다. 오늘은 그리스 파산 과잉 복지보다 과잉 공무원 때문이었다. 중앙일보 이정재 칼럼니스트의 그림이랑 에서 한상진 교수님 인터뷰가 나왔더라고요. 두 개를 다루고 갈게요. 한상진 교수님 걸 좀 집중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직 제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세요. 이 어려운 시기를 함께 고민하며 함께 풀어갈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그러면 지금 가장 큰 문제가 우리나라 공산 세뇌된 사람들이에요. 그람시 진위전이 다 먹혀 들어가서 이 생각이 공산 전략인지 모르고 거기에 세뇌된지 모르고 못 빠져나오고 있는 이 상태. 내 주변에 뭐 교수부터 해서 다 그랬으니까 그 돌아가는 흐름이 정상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 전 국민한테 맞게 하려잖아요. 절대 뉴스를 보지 않고 이 관제 뉴스만 보니까 정신들을 못 차리는 겁니다. 하는 일로 다 바쁘긴 하지만 폭풍 검색이 그리스 파산은 과잉 복지보다 과잉 공무원 때문이었다. 포퓰리즘을 따라간 거죠. 미쳤죠. 박근혜 대통령은 포퓰리즘을 아주 배격하고 실질적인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책을 펼쳐갔는데 깨끗하게 하려는 게 이 시대는 왜 탄으로까지 끌고 가냐 이거죠. 한번 늘어난 공무원은 절대 안 줄은대요. EU 빚내서 공무원 연금 지급, 자식 세대 일자리 잃고 나라 다 떠나죠. 1981년 아버지 뒤를 이어 그리스 총리가 된 안드레스 파판드레우는 취임 직후 강요회에서 이렇게 말했다. 30년 전 아르헨티나 후안 페론이 국민에게 줄 수 있는 모든 것을 주십시오 라고 한 데서 빌려온 이 말은 30년 후 그리스 부도 위기로 몰아나왔어요. 포퓰리즘 따라가면 폐가 망신하는데 유럽도 남쪽으로 내려가서 날씨가 좋으면요 공부들 안 해서래요. <laughs> 우리나라도 날씨가 좋은 편이잖아요. 공부들 안 해. 그리스는 국가 부채가 22.5, 당시 영국이나 네덜란드의 절반 수준이었대요. 다들 재정의 환급률을 지켜왔는데 그 환급률을 폐기했어요. 전에 선별 복지는 보편 복지로 바꿨다. 무상교육, 무상의료를 시작했고 출근 시간대 대중교통도 공짜였대요. 국가가 이게 해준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이게 공짜가 이게 말이 됩니까?
22.5%였던 국가 채무 비율은 파판드레우 집권 3년 만에 33.6%로 50% 가까이 뛰었어요. 파판드레우가 시작한 포퓰리즘은 정권 교체 후에도 이어졌어요. 한번 퍼주기의 맛을 본 국민이 금단 증상을 이기지 못하고 계속 포퓰리즘 처방을 집권당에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국민 수준이 낮아지죠, 더. 공무원 공화국의 시작도 파판드레우였다. 그리스는 다당제 국가다. 그리스 정치권은 공공부문 노조와 공무원 표심잡기에 매달리게 된대요. 그리스 청년 실업률은 39.4%, 그리스 전체 실업률 19.3%의 2배가 넘어요. 그러니까 EU에서 가장 높은데 그래도 체제 전복이나 치명적인 사회 불안으로 이어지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그리스에 젊은이가 많지 않기 때문이래요. 전 세계에서 중위 연령이 가장 높은 나라 중 하나로 인구의 반이 46세 이상이다. 학생보다 연금 수급자가 훨씬 많다. 그러다 보니 많은 그리스 젊은이들은 꿈을 잃고 나라를 떠나고 있다. 2008년 경제위기 이후 거의 50만 명이 그리스를 등졌는데 이는 인구의 5%에 달한다. 남아있는 많은 청년은 부모의 집에서 부모의 연금에 기대 함께 살고 있다. 급속한 고령화와 맞물려 서서히 인구 통계학적 종말로 가고 있는 것이다. 파판드레우가 40년 전 뿌린 씨앗의 결과물이다. 우리나라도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소식이 만난 사람, 우린 매우 위험한 순간에 직면 국가 명령 통제에 길들여져 있어요. 길들여져 가고 있어요. 페이지에 영상 올려놓잖아요. 친구하고 태클 거는 그런 메시지가 또 뜨고 있어요. 진보 성향 사회학자 한상진 서울대 명예교수. 코로나 방역 성적이 좋은 편이다. 하지만 우리나라 매우 위험한 순간에 놓여있다. 국가 명령 통제 체제에 길들여지고 있는 것이다. 최고 권력자의 나쁜 의도로만으로 이렇게 된 건 아니다. 이를 받아들이겠다는 시민들의 요구로 권위주의 흐름이 정당화되고 있다. 그거에 대한 증거로서 그래서 저는 이렇게 턱에다 걸고 다니지만은 마스크는요, 외부의 그 바람이 있는 곳에서 옮겨지지 않습니다. 그거는 바람 속에서 1초도 못 견뎌요. 균이 그냥 쓰러져요. 마스크 습관이 되니까 이게 습관이 너무 무서운 거예요. 문재인도 이 게이트급 이 펀드 사기 이거 된 거예요. 도둑질도 습관입니다. 모든 게 다 습관이에요. 문재인은 이거 펀드 사기 뭐 이런 것들을 다뤘던 변호사라 어떻게 하는지 다 알지. 한상진 교수님은 김대중 정부에서 대통령 정책자문위원회 위원장, 노무현 정부 광복 60주년 기념행사 준비위원회 집행위원장을 맡았다. 2013년 민주통합당의 대선 패배 원인을 규명하는 대선평가위원장, 2016년에는 국민의당 창당 준비 공동위원장으로 활동했습니다. 그는 여전히 학자로서 사회이론 연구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종교의 자유와 집회의 자유도 제한할 수 있다고 말했다. 독일, 프랑스 지식인 그룹에서는 이를 예 국가라고 부른다. 예 국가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반대되는 개념이다.
일각에서는 독재이라는 주장이 나오기 시작했다. 문재인 정권은 처음부터 국가기구와 권력, 재정을 동원해 과도하게 개인과 시장에 개입하는 국가주의 성격이 강했다. 통치에 유리해진 것은 틀림없다. 노무현 정권은 실패의 악몽이 있으니 이번 기회에 확실히 뒤집어 놓겠다는 의도도 있다고 본다. 높아졌다. 국민은 현 상황에 굉장히 경각성을 가져야 한다. 아니겠지만 역대 어느 정권도 누리지 못한 유리한 통치 수단을 갖게 됐다. 정부가 최대한 공포심을 불어넣는 정책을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헤게모니 장악. 사율은 감기보다도 훨씬 못한 400명 안쪽에, 독감은 한 해 5,000명쯤은 죽는데 거기에 400명 너무나 <laughs> 정권이 어떤 방역 조치를 해도 올수 박수치는 야당이라면 존재해야 할 이유가 없다. 야당은 코로나 상황에서 정말 능력이 없다는 걸 보여줬다. 현 정권이 국가주의로 몰고 가고 있으니 야당은 파괴된 상식을 복원하는 쪽으로 저항해야 한다. 방역 주체가 시민임을 알려야 한다. 정부가 앞장서서 명령으로 누르지 말고 시민이 왜 개인 방역 수칙을 지켜야 하고 향후 어떤 사회를 만들 것인지에 대해 스스로 모색할 수 있게 해줘야 한다. 전국 학교에 일사불란하게 열고 닫으려는 게 국가지상주의 발상이다. 지역마다 다른데 왜 그렇게 해야 하나. 충격은 586 세대의 국가주의자 변신이었다. 조치도 법 절차와 테두리 안에서 허용돼야 한다는 것이었다. 하지만 586 세대는 법을 넘어선 통치를 선호하는 정도가 어느 나라 어느 집단보다 너무 높았다. 질문. 586 운동권 조직 내부의 작동 메커니즘은 전체주의적이었다. 낭만적인 시각으로 이들을 바라본 게 아닌가. 그 공병호 선생님은 낭만적이라고 지적을 하셨어요. 이분은 진보적인 그 색채 속에서 오랫동안 살았기 때문에 낭만적일 수밖에 없는 요소가 있어요. 저도 진보 쪽에서 오랫동안 있었지만은 균형감을 갖고 있는 요소가 뭐 있냐면, 저는 같은 586 세대라도 저는 예술 문화에 흠뻑 빠져 살았던 자유의 그 최고의 가치가 뭔지를 몸으로 체득했기 때문에 여기 586 세대의 그 얼마나 파쇼적인 반자유 반인륜적인 것을 저는 냉철하게 하거든요. 답은 운동권만이 아닌 80년대 대학생 세대 전반을 말하는 것이다. 이들은 당시 시민의 역할을 강조했다. 그런 세대가 세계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강력한 국가주의자로 변신해 있다. 내게는 무척 고통스러웠다. 양심 있는 진보는 괴로워야지 마땅하거든요. 근데 그게 왜 선생에게 고통스러운 일인가 질문입니다. 답. 나는 1980년대 대학 교수로 있으면서 탈인습적 가치관을 내면화하고 실천하는 이들에게 깊은 감명을 받은 적이 있다. 이들이 사회 변혁 주체로서 우리 사회를 바꿀 거라는 확신을 가졌다. 질문. 586 세대는 학창시절 민주화 의식과 함께 좌파 이념에 가장 영향을 받은 세대다. 그 운동권 세력이 현 정권을 장악하자 우리 사회는 시대착오적 좌편향으로 끌려가고 있는데 아주 예리하게 질문하셨어요. 답. 이들이 아무리 머리가 나빠도 실패한 모델인 사회주의로 돌아갈 것으로 보지 않는다. 현실 판단 능력이 그렇게 결여되진 않았을 것이다. 한 교수님 답입니다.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들은 너무 많은 죄를 지었어요. 문계의 여적죄, 게이트급 엄청난 부정부패, 역대급입니다. 세계 최악일 겁니다. 세계 최악의 부정투표입니다. 사형이나 종신형을 이게 거기서 빠져나오기 힘듭니다. 먼저 제가 영상에 어떤 분 댓글에서 먹태의 마지막 장 끝판 좌파들의 무릉도원을 남극에 짓기 위해 자금을 확충한다는 설이 있다는 그 얘기에 왜 남극인가에 대한 답을 얻었어요. 제가. 전 세계에 다 미군이 주둔해 있는데 딱 한 곳 주둔하지 않는 곳이 남극이라고 합니다. 경우의 수가 있잖아요. 자신들이 쫓겨날 수 있는 경우의 수에는 남극으로 튄다, 먹튀한다라고 그런 예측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문정부의 부정부패를 이걸 보지 못하고 부정투표도 인식을 못한 상태에서 우리는 계속 처음부터 다 지켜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정투표가 얼마나 끔찍한지 이걸 다 목격을 한 상태에서 의견에 우리는 <laughs> 동의할 수 없는 거예요. 저는 태양광 때문에 다 망쳤다는 뉴데일리 뉴스까지 있었어요. 제가 영상을 페이지에다 올려놓으면요, 그거 항의하는 또 이쪽 세력의 메시지가 또 날라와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저도 예술 문화를 갖다가 해야 되는 입장인데 같이 섞으면서 해야 돼요. 그러지 여기까지 하고, 아직 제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좋아요, 구독, 알람 꾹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